자, 이제 16번째 시간입니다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이루는 각 어떻게 구할 거냐 지금 물어본 거란 말이야. 근데 앞전 시간에 우리가 뭘 이야기를 했었냐면 직선과 방향이 같은 벡터를 방향 벡터로 했었죠. 그래서 두 직선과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할 때 이 직선과 직선을 가지고 장난을 치려고 하지 말고 뭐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냐면 두 방향 벡터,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랑 같지 않겠습니까? 그걸 이용을 할 거예요. 자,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두 직선의 누구가? 방향 벡터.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랑 같답니다. 그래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된다더라. 두 직선 L과 M이 방향 벡터를 U랑 V랑 했을 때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 한번 보시면요. 이렇게 X축 있고요. Y축 이렇게 있고 L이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고 M이 이렇게 있습니다. L과 M이 이렇게 있어요. 이랬을 때 두 직선 L과 M이 이루는 이각, 이각 내 X라고 했는데 이 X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하자고. 아마 1학년 때는 뭐 가지고 이야기를 했을까요? 뭐 1학년 때가 아니라 이제 미적에서 배웠겠지만, 또 혹시 미적을 안 배운 사람도 있으니까 이야기 안 하랍니다. 자, 요거 이 각은 어떤 거랑 같다? 이 직선 L과 평행한 법선 벡터가 이렇게, 아니 방향 벡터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. 그 다음에 이 직선 M과 평행한 이런 방향 벡터가 있죠. 이게 U 벡터, 이게 V 벡터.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이 두 벡터가 이루는 이 각이랑 같더라고. 그래서 여기 이거 세타라겠네. 이 그림은 X인데 <laughs> 여기 세타라겠네. 이것도 오타죠. 세타라고 세타. 세타를 합시다. 세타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뭐랑 같더라? 이전에 배웠단 말이야. 두 벡터가 이루는 각, 뭐 가지고 있어? 벡터의 내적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. 내적은 잊어먹으면 안 된다 해서 정의니까. 오케이. 그래서 얼마? U 벡터의 크기 곱하기 V 벡터의 크기 분의 U 벡터랑 V 벡터의 내적과 같다라고 했었습니다. 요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됐었죠. 코사인 값이 되는 거죠. 이 이유는 우리 알잖아. U 벡터랑 V 벡터의 내적이 뭐였어? U 벡터의 크기에다가 V 벡터의 크기에다가 곱한 다음에 코사인 세타 곱했었잖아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뭐 똑같단 말이야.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왜? 앞에 내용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있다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쉽게 구할 수가 있는 것들이죠. 그래서 오늘 공부할 내용은 실은 많지 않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굉장히 잘 나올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 두 번째. 두 직선의 평행과 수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위치관계인데, 두 직선의 위치관계. 이놈을 뭘 이용해서 당연히 뭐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까? 방향 벡터 가지고 이야기할 거예요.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. 두 직선 L과 M이 방향 벡터를 각각 U 벡터랑 V 벡터랑 했을 때 직선 L과 M이 평행하면 당연히 U 벡터랑 V 벡터도 평행하겠죠. 당연히 그러면 U 벡터는 누구의? 아이고 V 벡터의 실수배가 되지 않겠습니까? K 곱하기 V 벡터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
오케이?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이야기는 U 벡터랑 V 벡터의 각각의 성분들이 B가 일정하다는 이야기가 되겠죠. 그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수직이야. 그러면 두 직선의 방향 벡터도 수직이 되는 거지. 즉 U 벡터랑 V 벡터의 내적이 얼마가 되면 되는 거야? 0이면 되겠지. 아, 이건 무조건 외워야 된다 했었지 않니? 위에 거 평행하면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고 수직이면 두 벡터의 내적이 0이 된다는 거. 이건 잊어먹으면 안 돼. 니들 이름은 잊어먹어도 되지만 이걸 아, 죄송합니다. 이름 잊어먹으면 안 되죠. 그죠? 내 볼펜을 잊어먹어도 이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. 두 방향 벡터가 평행하게 되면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고 벡터가 수직이 되면 벡터의 내적이 얼마가 된다고? 0이 된다는 거 잊어먹지 말라고. 잊어먹으면 뭐가 된다고? 삼식이 된다고. 아셨죠? 여기까지입니다.